누가복음 6장 27절에서 38절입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어제 본문에서부터 6장 마지막까지는 예수님의 설교, 예수님의 가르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바로 앞부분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을 시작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여러분 어떻습니까? 익숙한 말씀이죠. 어디에서 들어봤을까? 다름이 아니라 마태가 기록한 예수님의 설교 5장에서부터 7장에 이르는 그 말씀을 우리가 흔히 산상수훈이라고 말씀을 하죠. 산상수훈이라고 일컫는데 그 첫 부분이 바로 팔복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 내용과 흡사한, 똑같지는 않지만은 흡사한 내용을 누가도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누가는 그 일이 어디서 일어났느냐? 평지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에 기록된 것을 우리가 산상, 그러니까 산 위에 오르사, 산상수훈, 산상설교라고 칭하고, 누가복음에 기록된 말씀은 평지수훈 혹은 평지복음 이렇게 일컫습니다. 오늘 그 내용 중 저희가 중간 부분을 나누었는데요. 이 말씀에는 참 어려운 말씀이 나옵니다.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삶의 방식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자신을 저주하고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오히려 복을 빌고 기도하라 라고 하십니다. 한쪽 뺨을 맞으면 다른 뺨도 돌려대고 겉옷을 빼앗으면 속옷까지도 내어주라 라고 하십니다. 대접하고 받지 못할 것을 뻔히 알면서도 바라고 그리고 또 꾸고자 하는 사람에게 더 꾸어주고 더 나누어 주라 그렇게 가르치십니다. 이런 말씀은 사실은 우리 사람들의 본성과는 정반대되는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의 본성이 어떠냐? 우리에게는 이에는 이로, 눈에는 눈으로라는 그 생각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내가 받은 만큼 갚아야 되겠다. 아니, 그게 아니라 더 갚아줘야 된다. 그래야지 내가 이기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높은 윤리적인 가치를 가진 사람도 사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악을 행하거나 또한 피해를 끼치지는 않지만은 여전히 오늘 말씀, 이 말씀의 그 교훈과 또한 가르침에 맞는 삶을 살기는 참 어렵습니다. 아니, 어렵다가 아니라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될 정도가 아닌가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요. 어떻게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을까? 아니, 그렇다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현실과는 동떨어진 그런 가르침으로 그냥 이것은 천국에서나 적용되는 것이지 우리의 삶에서는 불가능한 것이다 라고 우리가 말아야 할 것인가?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아닙니다. 사실 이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고 또한 살아있는 하나님의 교훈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우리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되는 이것이 어떻게 가능해지느냐? 다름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너희 듣는 자에게 라고 하고 있죠. 듣는 자에게, 말씀을 듣는 사람에게 주시는 교훈이 바로 이거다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향해서 외치시는 말씀이기도 하지만은 더 정확하게 누구를 향해서 주는 말씀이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들. 그 가운데 말씀을 들음으로써 영적인 개안이라고 할까요? 영적인 눈이 뜨여지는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가르침으로 주셨다라고 하시는 것이지요. 다르게 표현하면은 세상이 이렇습니다. 세상에는 오히려 우리가 받은 대로 갚아야 되고 더 갚아야 됩니다. 원수를 갚는 것이 그것이 당연한 겁니다. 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그곳, 그곳에는 하늘의 진리를 볼 수 있는 깨달음이 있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이 임하는 곳에 세상과 구별된, 세상과는 다른 삶의 방식과 또한 하늘의 그 놀라운 진리가 믿음으로 고백되는 겁니다. 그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말씀의 능력이 있더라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성공하거나 세상에서 뛰어난 그 방법을 배우고 그 방법을 전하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구별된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이며 더 나아가서는 그 말씀의 능력이 있는 곳에는 세상에 불가능하다라고 여겨지는 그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는 힘과 또한 주님의 주시는 용기가 생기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요? 그냥 우리더러 하라라고 했으면은 아마 안 됩니다 라고 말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라 내가 말씀으로 너희에게 주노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더 놀라운 사실은 뭔지 아십니까? 그 말씀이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이십니다. 요한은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임했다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로고스가 우리와 함께 할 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예수님의 약속하신 그 성령의 역사 가운데 우리는 불가능한 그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예수님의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가득할 때, 그래요. 완전하게 오늘 말씀처럼 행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래도 원수를 불쌍히 여기는 정도는 할 수 있지 않겠어요? 내가 손해보더라도 그래, 그럴 수 있지 라고 생각할 수는 있지 않겠습니까? 그 성령의 역사와 그 성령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 우리 가운데 더욱더 충만해질 때, 우리는 결국 예수님의 말씀이 불가능입니다 에서 그치게 되는 게 아니라, 주님, 그래도 내가 노력해 보겠습니다 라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말씀, 그 말씀의 능력과 충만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을 세상과 구별하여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게 하는 힘과 능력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섰습니다. 말씀으로 임하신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우리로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를 시작했습니다. 2월의 마지막 주간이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또 한 달의 시간 우리가 잘 정산하고 주님 앞에 새로운 다짐으로 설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